무위사의 지리적 위치를 위성지도로 확인해 본다. 무위사의 건물 배치도다. 이 영상에는 지리오결 이기론에 따른 조사 자료가 일부 포함되어 있다. 일주문이 보인다. 산 너머 월출산 바위 능선들도 보인다. 무위사는 신라 원효대사가 관음사라는 이름으로 처음 창건하였다. 고려 초에는 선종사찰로 유명하였으나 조선시대에 이르러 수륙재를 지내는 수륙사로서 유명하였다고 한다. 그래서 중심 건물은 극락세계를 관장하는 아미타불을 모신 극락보전이 있다. 일주문의 단청이 아름답다. 일주문에서 뒤돌아본 풍경이다. 사천왕문으로 간다. 이번 탐방은 서울문화아카데미 회원들과 함께하였다. 서울문화아카데미 회원들이 이범교 교수님으로부터 사찰에 대한 설명을 듣고 있다. 사천왕문 주변 풍경이다. 사천왕문에 들어서기 전 뒤돌아본 풍경이다. 참 아름다운 경관이다. 수미산의 네 방위를 수호하는 사대 천왕이 있는 사천왕문 내부를 둘러본다. 사천왕문을 나서면 보제루가 보인다. 보제루 주변을 둘러본다. 보제루 아래에서 뒤돌아본 풍경이다.
보제루 아래에서 계단을 오르면 국보 십삼 호인 극락보전이 보인다. 극락보전은 세종 십이 년인 천사백삼십 년에 건축되었다. 세종대왕의 명으로 극락보전을 짓고 물과 육지를 떠도는 영혼을 달래주는 수륙재를 지내면서부터 자복사로 더 유명해졌다. 수륙재는 일제강점기에 끊겼다가 이천십칠 년부터 다시 복원하여 수륙재를 봉행하고 있다. 무위사 극락보전은 봉정사의 극락전, 수덕사의 대웅전, 부석사의 무량수전 다음으로 오래된 조선 초기의 건축물이다. 극락보전의 주변 환경과 풍경이다. 극락보전 앞에는 배례석이 있다. 탑에 향을 올리는 봉로대의 역할을 하는 것으로 석탑과 함께 있는 것이다. 극락보전을 지으면서 사찰의 중심인 이곳으로 옮긴 것 같다. 극락보전 내부에는 국보인 아미타여래 삼존 벽화와 보물로 지정된 아미타여래 삼존 좌상, 백의관음도, 내벽 사면 벽화 등이 있다. 보물인 아미타여래 삼존 좌상과 국보인 아미타여래 삼존불 벽화다. 벽 뒷면에는 유명한 백의 관음도가 있다. 보물로 지정되었다. 성보박물관에 보존되어 있는 극락전 내벽 사면 벽화다. 보물로 지정되어 있다. 지방 문화재로 지정된 삼 층 석탑이다. 국보인 극락보전 건물을 가까이서 살펴본다.
무위사 경내를 다시 한번 살펴본다. 이범교 교수님이 서울문화아카데미 회원들에게 성각대사탑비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다. 이 탑비는 형미 스님의 형적을 기록한 탑비라고 한다. 탑비의 내용은 당나라에서 유학을 마치고 돌아온 형미 스님이 무위사에 주석하시면서 새로운 선풍을 일으켰다고 한다. 궁예의 명을 받아 나주를 점령한 왕건이 형미 스님이 무위사에 계신다는 말을 듣고 찾아와 스승으로 삼았다고 한다. 왕건은 형미 스님을 모시고 당시 수도였던 철원으로 가 함께 팔 년을 지냈다고 한다. 왕건을 지지하는 형미 스님은 궁예의 모략으로 죽임을 당했다고 한다. 그 후 고려를 건국한 왕건이 스승인 형미 스님을 그리며 세운 탑이라고 한다. 월출산 산신각과 미륵전이다. 미륵 부처님은 인근 마을 주민들이 땅속에서 발견한 것을 이곳으로 옮겼다고 한다. 극락보전 주변을 지리학적 측면에서 면밀히 다시 살펴본다. 내려온 용맥은 임자 입수맥이다. 극락보전 앞에서 좌청룡에서부터 우백호까지 지형과 형세를 살펴본다.
극락전의 좌향도 확인해 본다. 조사 결과 지리오결 이기론에 의하면 혈, 즉 명당은 두 곳에 있다. 극락보전 자리는 기롱혈을 맺었고 다른 하나는 배례석 부근에 목국혈을 맺었다. 참 좋은 곳이다.